자, 오늘은 뭐 일단은 뭐 크리스마스 직전이기 때문에 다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요. 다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미국 버거.
요런 이슈가 지금 조금 떴어요. 요런 이슈가 우리 방에 있었잖아. 그 뭐냐, 솔브레인이 인수한 거 맞지? 그 뭐지? 무슨 F냐? DNF. 요거 기억하시죠 다들? 요 올라갈 때 M&A 된다는 얘기가 나왔고 누가 우리 방에서 얘기를 했고 더 올라갔죠. 저 그때 걔한테 그랬어요. 아프리카TV 실명제입니다. 걸리면 니 잡혀 들어갑니다. 그런 얘기. 왜냐면 이게 주식시장은 안에 계시는 직원분께서 그러니까 몰라서 와서 물어볼 수 있어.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를 저는 딱 듣자마자 몰라 촉인데 그는 찐인 것 같아서 <laughs> 나는 이 정보 건들지도 않았거든. <laughs> 나는 그 얘기 딱 듣자마자 오씨, 난 이건 매수매도 절대 안 한다. 야, 이건 내 나락 가는 거다. 절대 절대 매수매도 하면 안 된다. 그쵸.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특히 저는 더 조심해야 되고, 나를 나락 보내고 싶다. 니들이 그 미공개 정보를 많이 가져와. 나는 매매를 안 할 거야. 미공개 정보를 많이 가져와. 나는 내가 내 눈에 본 거, 내 눈에 보인 걸로만 매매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저는 그걸 적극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게 이제 가능성이 있는 얘기인지 없는 얘기인지 한번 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러고는 뭐 매매는 니들이 알아서 하든가 말든가 난 안 한다. 나는 미공개 정보는 이용하지 않겠다.
근데 정보 제공한 놈이 문제야, 돈을 번 놈이 문제야?
둘 다 문제입니다. 근데 일단 정보 제공한 놈을 잡아 족쳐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거야. 정보 제공한 놈을 잡아 족쳐야지. 왜냐 그러면은 정보를 비밀 유지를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이니까. 회사 내부 정보라는 거잖아. 내부 정보잖아. 비밀을 유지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김정은 경호원이 갑자기 저 백악관에 전화해가지고 우리 김정은이가 아주 그 당뇨병에 고혈압에 지금 수술 들어갔습니다 이러면은 걔 총살이지. 바로 탕탕탕 총살입니다. 걔는 비밀 유지 의무가 있는 거잖아, 그 위치는. 근데 지금 그 어찌 보면은 공시 상장사의 공시라고 하는 것은 그 공시에 올라가는 정보들은 공시되기 전에는 다른 데 퍼지면 안 된다라는 비밀 유지 조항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 많은 수많은 주주들, 수많은 시장에 그 이슈들이 있는 거 아니야. 엮여있는 사람들 있잖아. 돈이 엮여있잖아. 비밀 유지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 어찌 보면은 공시 IR 담당자 혹은 그 상장 회사에 다니는 그 직원들 철저한 교육이 필요한 거거든. 이게 뭐 수출 데이터나 아니면 뭐 발주 데이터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이게 다른 데서 유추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게 진짜 공시를 해야 되는 뭐 M&A도 그렇고 아니면 뭐 투자 소식도 그렇고 그런 거는 경영진이 이사회에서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사회 결정과 그 회계팀, 재무팀, 그리고는 공시 담당팀, 그리고는 그걸 공시하는 과정에서의 거래소 직원, 그리고는 뭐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런 걸 하는 과정에서의 증권사 직원들, 그 사람들은 입 무거워야 돼. 입 열면 날아간다. 입 열면 징역 100년 때린다가 바로바로 나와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죠. 바로 징역 100년 때려야 되는데. 아무튼 그 부분에서 주식시장은 혹시나 본인이 이제 뭐 상장회사를 다닐 수도 있는 부분이니 뭐 앞서서 말씀드린 재방송 와서 얘기해주세요는 드립이고요. 저는 그렇게 그 논란의 한 가운데 논란의 중심에 서고 싶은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다들 그냥 본인 머릿속에 딱 넣어 놓으시고 난 논란의 중심에 서고 싶지 않.
바베비군님.
미공개 정보 이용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는 이거는 우리나라의 문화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형님 있잖아요, 제가 있잖아요 이러면서, 아이고 선배님들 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안 돼. 술을 먹더라도 딱 다 드셔야 돼요. 닫게 하는 방법은 뭐야? 셋 다 100억 때리는 거야. <laughs> 셋 다 100억 때려야지. 야, 이것도 지금 시가총액 2천억인데 이 매수 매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하루에 80억씩 이렇게 그 나오는데, 이런 거 이제 이 정보가 새잖아. 그러면 그렇게 하면 돼요. 지난 1년 동안에 무엇? 최고 거래 대금 터진 날, 이날 기준으로 벌금 때리면 돼.
서버쿠.
지금 이슈가 좀 많아요. 그리고 특히 또 이 부분이 아름아름으로 형님 동생 아니면은 저도 이제 IR 팀장 형이라고 하는 분들 몇 분 알고 있는 상황인데, IR 팀장님을 또 사회에서 쉽게 만나기는 어려운 분들이거든요. 만나보면은 정말 이게 IR 팀장님들은 이거 잘해, 이거 잘하셔 다들. 자, 그래서 이거는 미공개 정보 이용 조심합시다.